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어 강사 강정미입니다. 한국어 수업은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 외에도 문법, 발음, 문화 등 다양한 영역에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한국어 발음을 가르칠 때 입모양을 직접 보여주며 학생들이 정확한 발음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런데 제 입모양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제 입모양을 그냥 바라보기 부끄러운지 제대로 보지 않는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립스틱을 짙게 바르고 제가 발음할 때 입모양을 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학생들이 처음에는 부끄러워하다가도 재미있는지 킬킬 웃고 금방 집중해서 진지하게 입모양에 주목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한글 아, 어를 발음할 때 아는 입을 100% 다 벌리고 어는 아보다 적게 약 70%만 발음합니다. 아, 어. 또 한글 오와 우를 발음할 때는 오는 턱을 내려서 발음하고 우는 턱을 올려서 발음합니다. 오, 우. 고구마와 같은 단어를 발음해보면 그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한국어 강사가 된 후 첫 해는 수업을 준비하는 시간이 수업 시간보다 더 많았습니다. 한국어 수업은 원어민이 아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어를 모르는 학생들을 더 잘 이해시키기 위해 쉬운 교사말로 말해야 하기 때문에 외국어로 된 발표를 준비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다 보니 수업 준비 시간이 수업 시간의 2배 이상 걸릴 때가 많았습니다. 이 초보 시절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다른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고 책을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한국어 강사와 관련한 책은 애초에 많지 않았는데 그 책마저도 10여 년 이상 가르친 선생님들의 경험담을 다룬 책이었고 초보 강사의 경험담을 다룬 책은 없었거든요. 그렇게 초보 강사는 물론 한국어 강사가 되기를 원하는 예비 한국어 강사분들을 위한 책이 꼭 필요한 생각이 들어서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어를 외국어로서 바라보는 게 재미있고 그걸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게 재미있다면 한국어 강사가 되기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단어 참석하다와 참여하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지난 주말에는 친구의 결혼식에 참석했다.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라는 두 문장이 있습니다. 문장 속 참석하다와 참여하다의 단어를 서로 바꿔서 지난 주말에는 친구의 결혼식에 참여했다. 이번 프로젝트에 참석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로 말하면 어색하지 않나요? 그 차이는 이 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 원어민일 때는 특별한 생각 없이 당연하게 쓰이던 한국어가 새롭게 보이고 사소한 궁금증이 생긴다면 한국어 강사로 거듭날 자질이 충분합니다. 한국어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나한테 한국어를 배울 학생이 있어야겠죠. 학생들은 개인 과외를 통하거나 사설학원, 회사, 기관 등에서 한국어를 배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기관, 예를 들어 대학교 부설교육기관 한국어학당, 국제학교, 외국인 근로자센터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려면 한국어 교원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대학, 대학원에서 한국어 교육 관련 전공을 해야 합니다. 또는 학교에서 한국어 교육 관련 전공 학위가 없더라도 기관에서 한국어 교원 양성과정 수업을 듣고 한국어 교육 능력 검정시험에 합격하면 한국어 교원 자격증 3급을 딸 수 있습니다. 한국어 교원 자격증 없이 한국어를 가르칠 수도 있겠지만 자원봉사나 처우가 열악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한국어 강사가 되기 위해서는 한국어 교육 관련 수업을 듣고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따기를 추천합니다. 더 자세한 방법은 이 책 부록을 참고하세요. 무엇보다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의 입장에서 잘 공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즘 외국인 한국어 강사도 많이 배출되고 있지만 한국어 강사 대부분은 한국어 원어민입니다. 한국어 원어민 입장에서 당연한 건데 학생들은 이걸 왜 어려워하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이걸 어려워할 수도 있겠다 라고 미리 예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글 오나 우는 한국어 원어민 입장에서는 쉽게 발음이 되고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하지만 모국어 발음 체계에 오, 우가 없는 학생들은 오나 우를 구분해서 발음하기 어려워합니다. 이들에게 그냥 선생님의 입모양을 따라해서 발음하세요 라고만 한다면 정확한 발음을 배우기 어렵습니다.
사소한 것도 결코 쉽게 넘어가지 않고 한국어를 처음 배우는 학생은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늘 고민하며 설명해야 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참석하다, 참가하다, 참여하다, 주최하다, 개최하다의 차이가 뭔지 한국어의 뜻이 비슷하면서도 미묘하게 다른 유의어가 많아서 이를 구분해서 배우기 어렵다고 해요. 예를 들어 짐을 옮겨달라는 부탁하는 표현을 쓸 때도 곧바로 짐을 옮겨주세요 라고 하면 자칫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짐을 옮겨주실 수 있어요? 와 같이 정중한 표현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며 어려워하는 점을 해소해주기 위해 의미가 비슷한 단어, 문법을 비교하며 설명하는데 공을 많이 들입니다. 해당 단어, 문법이 가장 자연스럽게 쓰일 만한 적절한 상황과 예문을 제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한국어 강사는 한국어를 외국어로서 바라보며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고 역동적인 일을 하거든요. 한국어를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구나 하며 오히려 학생들한테 한국어를 배울 때도 있고 보람 있는 순간이 참 많아요. 하지만 한국어 강사의 길은 꽃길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안정적이지 못한 자리도 많고 처우가 열악한 편이어서 가시밭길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어 강사를 꿈꾼다면 이러한 가시밭길도 한국어를 가르치는 기쁨과 보람으로 해소되고 나만의 꽃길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